저번에 아리스토텔레스의 역설을 이야기하였었습니다. 그런데 역설이라고 해서 너무 사변적이고 궤변적인 것, 그래서 일상적인 생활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말장난으로만 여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현대적인 역설 하나를 소개하고 가겠습니다. 통계학에서 심슨의 역설이라고 알려진 것입니다. 간단한 상황을 예시로 하여 설명해 보겠습니다. 쌍꺼풀 수술을 하려는 두 친구가 있습니다. 뭉쳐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자료를 보여주는군요. 두 의사에 대한 자료입니다. 어떤 의사를 선택해야 하죠? 당연히 의사 이입니다. 해처라는 친구는 다음과 같은 자료를 보여주는군요. 어떤 의사를 선택해야 하죠? 첫 수술 환자를 비교해 보고 재수술 환자를 비교해 보니 당연히 의사 삼입니다. 맞나요? 하지만 사실 의사 일과 의사 삼이 같은 의사이고 의사 이와 의사 사가 같은 의사입니다. 의사 일, 즉 의사 삼은 상대적으로 어려운 수술인 재수술 환자를 많이 상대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성공률이 낮게 나왔습니다. 어때요? 수학적으로 명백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무언가 생각지 못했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시겠나요?